그때 브라운이랑 그레이 하셨어요? 브라운이랑 25,000원 결제해드릴게요. 혹시 개봉 후에 한 달 이내로 사용해주시면 되세요. 네, 여기요. 네, 감사합니다. 캔디 헤이즐이랑 라이트 그레이 맞으시죠? 25,000원 해주세요. 저기 뒤에서 바로 착용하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 One day를 하루씩 사용해주시면 돼요. 케이스 용액 같이 드릴까요? 네. 그 인증번호는 숫자 키패드로 직접 입력해주시면 돼요. 개봉 후에 한 달 이내로만 사용해주시면 돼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네, 이거 25,000원 결제해드릴게요.
그냥 아니 개봉 안 해도 돼요? 제가 할 수 있어요?
네, 바로 착용하시기 전에 하셔도 돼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표시되어 있어요. 여기로 손 조심하셔서 딱 올리시면 돼요. 한 3개월 이내로만 사용해주시면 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이거 어떤 거 드릴까요? 투명 렌즈인가요? 그치? 하시고요. L포인트 적립하세요. 번호판 뜨면 010부터 입력해주시면 돼요. 네. 카드 제거해주시고요. 저기 뒤에서 착용하시면 돼요. 네. 감사합니다. 네. 그냥 안 끼실 거면 개봉 안 한 상태로 가져가셔도 돼요. 어떤 거 개봉해드릴까요? 투명한 걸로요? 네, 이거는 여기 표시되어 있어요. 여기로 손 조심해서 이렇게 딱 오픈해주시면 돼요. 이거는 60,000원 결제해드릴게요. 네, 카드. 이거 바로 끼시면 되고요. 아, 저기 뒤에서 끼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
32,000원 결제해드릴게요. One day로 하루씩 사용해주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 이제 어떤 거 드릴까요? 네.
글로이.
네. 왼쪽에 스티커로 표시해드릴게요. 랑 용액 같이 드릴까요? 네. 케이스 용액 같이 드려요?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어떤 거 드릴까요? 20,000원이고요. 카드 여기 넣어주시면 돼요. 케이스 용액 같이 드릴까요? 네. 개봉 후에 한 달 이내로 사용해주시면 돼요. 되고요. 착용 안 하실 때도 관리는 해주셔야 돼요. 여기 뒤에서 착용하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 바로 개봉해드릴까요? 네. 40,000원 결제해드릴게요. 착용 안 하실 때도 이제 용액은 매일 교체해주시는 게 좋으세요. 네, 저기 뒤에서 착용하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 카드 여기 넣어주시면 되고요. 봉투 담아드릴까요? 네. One day로 하루씩 사용해주시면 돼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이렇게 드릴까요? 이거는 렌즈에 뿌려서 사용해주시는 거예요. 개봉 후에 한 달 이내로 사용해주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
순서
이것만 그냥 드려요? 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한 달 이내로 사용해주시면 돼요. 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하세요. 왼쪽에 스티커 표시해드릴게요. 글로이 블랙 맞으시죠? 네. 25,000원 결제해드릴게요. 네, 개봉 후에 한 달 이내로 사용하시면 돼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하나는 먼저 개봉해드릴까요? 바로 끼실 거 개봉해드릴게요. 그레이 먼저요? 네. 스몰 렌즈. 착용하시기 전에 앞뒤 구별 꼭 해주시면 되고요. 이거 개봉하는 거 알고 계세요? 아니요. 박스 열면 이렇게 표시, 이 벽 렌즈 나와요. 여기 표시 있어서 여기로 이렇게 딱 올려주시면 돼요. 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하시면 64,000 어떤 거?
하나 옆에 있던 세 개.
옆에 있던 거.
예. 네, 무난해요.
도수 마이너스 1.50 맞으시죠? 네. 서명 한번 해주시고요.
있나요?
포인트 이제 1%씩 적립되세요.
아,
괜찮으세요?
포인트 혹시 지금 얼마 있어요?
포인트는 500점 있으시고요. 네, 1000점부터 사용 가능하세요.
하면 좀 이상할 것 같아요. 그럼 저 여기도 비슷한 걸로 주세요.
브라운으로 드려요?
눈동자. 너무
그러면 25,000원이고요. 카드 여기 넣어주시면 돼요. 010 번호판 뜨면 입력해주시면 돼요.
다 렌즈 1.0으로 많이 사는 것 같던데?
네.
그죠? 아니에요?
이건 이제 렌즈 도수가 마이너스 1.0인 거예요. 시력이 1.0이 아니라, 네.
아, 그 옛날에 재던 거라서.
네, 지금 렌즈 착용 안 하신 거죠?
아, 안 했어요.
검사 먼저 할게요.
네.